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세수도 해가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죠? 이번 소식은 1월 21일 출시하는 나 혼자 만렙 삼국이라는 수집형 RPG 모바일 게임의 사전예약 소식입니다. 출시가 내일 모레네. 소식이 좀 늦었네요. 사전예약 보상으로 이런저런 것들을 준다고 합니다. 만회 뽑기? 이거는 뭐 한 1000일 동안 나눠서 주려나? 100억 다이아? 숫자만 크지 크게 뭐 그렇게 쓸 데가 없을 것 같은데. 일어나 나를 주군으로 받들라. 피 끓는 사이다 삼국 RPG. 사전예약 진행 중. 역사를 뒤바꾸는 주인공은 당신. 펼쳐라 한국 플레이어만의 삼국전설을. 전략적 팀 전투 모드. 찾아라 수많은 무장 속 당신만의 조합을. 숨만 쉬었는데 만렙 달성. 배어라 천하를 거머쥘 준비가 되었는가. 이게 뭐야, 메카 여포? 등급이 높아지면서 외형이 이렇게 멋있어지네요. 색다른 여무장과의 만남. 호감도 시스템이 있고 데이트하기, 선물 주기, 총회, hug, hug? 뭐 요런 게 있네요. 즐겨라, 푹 빠져들게 만드는 상호작용 시스템. 세계관은 이렇다고 합니다. 무장 소개, 무장들을 구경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캐릭터들. 오, 왕이? 음성도 있어?
난 여인이지만 대의의 귀중함을 알고 있다.
장춘화?
제가 장애물을 제거할게요.
오, 더빙이 돼 있네 이런 게. 사전예약 인원수 달성 이벤트. 요런 경품들이 있긴 한데 네이버 라운지에서 따로 이벤트에 참여를 해야 됩니다. 나는 참여했지롱. 제발 제발 비싼 거 당첨되라. 네이버 라운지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들 이런 거나 시간 잠깐 내서 참여해보세요. 이런 보상들을 이거 진짜 주는 거 맞나 아닌가? 맞나? 혹시 걸릴 수도 있으니까 한번 참여해보세요. 공식 사전예약 페이지 링크는 영상 밑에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글에 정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 말고 다른 게임들의 사전예약도 정리해놓았으니까 꼭 한번 가서 확인해보세요. 나 혼자 만렙 삼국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